국내 증시는 금리인상으로 인한 불안심리가 반영되면서 하락장으로 가속화되는 모습입니다. 장 후반들어 낙폭이 커지는 전강후약의 양상을 보입니다. 코스닥은 낙폭이 커지고 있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일 일 일 점 육이 퍼센트 내린 삼천십구 점 일팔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중소형주의 하락폭이 상대적으로 컸습니다. 대부분의 업종이 하락한 가운데 섬유의복과 통신업종은 올랐습니다. 코스피 시장에서 개인은 칠천육백십억 원을 순매수했습니다. 외국인은 이천구백구십팔억 원, 금융투자는 삼천육백십이억 원을 각각 순매도했습니다. 외국인은 뚜렷한 방향성 없이 매수와 매도에 나서고 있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이 점 영 퍼센트 하락한 구백팔십삼 점 이공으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천선이 또다시 붕괴됐습니다. 거의 전 업종이 하락했습니다. 반면 디지털 컨텐츠 업종은 소폭 올랐습니다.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티비가 특허 출원한 비엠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